앞으로.
두 팔 앞으로 나란히 하늘을 향해서. 안녕하세요, 혀니쌤입니다. 어디서 온 누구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운동이랑 전혀 관련 없는 일을 하는 사람이고요. 십 년째 운동 안 했고요.
크게 말해주세요.
십 년 만에 지금 만나갖고 갑자기 요가 영상 찍으라 그래갖고, 네? 빨리 합시다. 나머지 제 속에는 자막고.
다들 집에 폼롤러 하나씩은 있으시잖아요.
이 집에 왜 있어 이게?
그냥 굴러다니는 폼롤러 더 이상 방치하지 마세요. 오늘은 간단하고 쉬운 어깨를 풀 수 있는 폼롤러 요가 동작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바로 같이 하러 가실게요. 뿅! 뿅! 첫 번째 동작, 테이블 포즈로 올게요.
테이블 포즈?
네. 저를 보시고 저를 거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릎을 세워놓고 손을 폼롤러 위에 댈 건데 골반 아래 무릎 정렬 맞추고 체중을 살짝만 앞으로 가져가 볼게요. 지금 무릎 걸음으로 한 걸음만 더 뒤로 가요. 겨드랑이랑 가슴을 바닥으로 낮춰내면서 폼롤러를 쓱 밀어내고 가슴을 바닥 쪽으로.
야, 니만 할 수 있는 거 시키면. 야, 야. 아,
저희 시작부터 나, 나,
잠깐만.
저
어떻게 하라고? 어? 여기 잡고. <laughs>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정렬 다시 맞출게요.
어, 뭐 이렇게 해봐. 어.
어깨 아래 손목으로 하고 무릎 걸음으로 한 걸음만 뒤로 가볼게요. 여기에서 이제 손으로 폼롤러를 밀면서 겨드랑이랑 가슴을 바닥 쪽으로.
야, 근데 밀면 이게, 이게 팔로 오는데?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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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골반 딸려가지 말고 가슴과 겨드랑이만 바닥 쪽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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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목에 힘 빼세요. 여기서 호흡할게요.
어.
열,
십사라고?
아홉, 폼롤러 밀리지 않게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엉덩이 낮춰내고 앉을게요.
어, 어, 어. 야, 몸살 나겠는데, 오늘?
제가 근데 이렇게 계속 우, 웃어도 되나요?
어, 웃어도 돼, 웃어도 돼. 그, 그 재미로 하는 거야. 중간에 다 자르는 거 아시죠? 네. 어. 어.
괜찮으세요? <laughs>
어,
처음부터 너무 힘든
이게 지금 난이도가 얼마나 되는 거예요, 이게?
난이도,
완전 기초?
네. 난이도 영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가장 쉬운 요가 동작인데 친구는 round shoulder가 워낙 좀 심한 편이라서 그런지 좀 더 힘들어하네요.
Round shoulder가 뭐예요?
어깨가 안쪽으로 굽어있는 체형. 컴퓨터 많이 하시는 분들 어깨 많이 굽어 있잖아요.
아.
이걸 펴주시는 동작을 할 거예요, 오늘.
근데 이게 펴주면 뭐가 좋아요?
펴지면 자세도 발라지고 round shoulder가 심해지면 뭐 두통도 오고 일상생활 하실 때도 불편하신 부분이 많아서 교정을 꼭 해주셔야 돼요.
어, 나 쥐나는데. <laughs> 어, 씨. 미안하다. <laughs> 아니, 좀 꼬라지니까 쥐가 나네요.
그럼 두 번째 동작 갈게요. 좀 더 쉬운 걸로 갈게요. 폼롤러를 몸통 옆쪽으로 세로로 한번 놔볼게요. 그리고 배를 대고 엎드리세요.
이렇게?
네.
네, 그 다음.
손을 폼롤러 위에 올릴 건데 니은자 모양이 될 수 있게 폼롤러 위에 손바닥을 한번 대볼게요.
아, 요, 이렇게?
그리고 얼굴을 바닥 쪽으로 낮춰낼 때 폼롤러 반대 방향으로 고개를 돌리시고 오른팔은 사이드로 한번 뻗어볼게요.
이렇게? 아, 이렇게?
그리고 가슴을 바닥 쪽으로 뺨을 대신 채로 호흡할 거예요.
아, 이건 할만하네.
여기에서 계속해서 왼 가슴과 겨드랑이를 바닥 쪽으로 꾹 눌러 낮춰내는 힘 한번 사용해 볼게요. 지금은 괜찮으세요? 지금 편안하세요?
아, 아픈데?
아프세요? 그래서 호흡할게요. 다섯 번씩만 할게요. 다섯, 넷, 셋,
야, 이거 깔아놓고 고무 냄새나.
둘, 하나. 손으로 바닥 밀어내면서 올라와 볼게요.
오른손?
네. 그리고 반대쪽으로 갈게요. 반대쪽도 다섯 번 풀어요.
아, 요, 이렇게?
네.
요, 이렇게?
네.
어.
겨드랑이랑 가슴을 바닥 쪽으로 꾹 눌러 낮춰낼게요. 다섯. 지금 얼굴 클로즈업 되고 있나요? <laughs> 표정 잘 나오나요? 넷, 셋,
어.
둘, 하나. 손으로 바닥 밀어내시면서 한번 올라와 볼게요. 이번에 바로 동작으로 가볼게요. 등을 대고 누우실 건데 폼롤러 위에 누울 거예요. 꼬리뼈에서부터 머리 뒤통수까지 폼롤러에 닿아 있을 수 있게 등을 대고 누우세요.
아니, 이걸 베개로 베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라고?
네. 이 위에 누우실 거예요. 일자로.
이게 돼?
네. 척추 라인에 따라서 폼롤러를 대고 누우시면 돼요. 몸을 더 위로, 더 위로, 더 위로. 어. 지금 꼬리뼈에서부터 머리 뒤통수까지 닿으셨나요? 조금만 아래로 내려올게요.
몸 흔들리지 않게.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안 흔들려. 그 동그란 걸 가져와 놓고.
발바닥, 발바닥, 다리 살, 다리 살 좀 넓혀볼게요.
어.
그리고 발바닥으로 바닥을 꽉 디뎌봐요.
어.
자, 이제 여기에서 동작 이어갈게요. 두 팔 앞으로 나란히,
이거 이름이 혹시 드라군이니?
두 팔 앞으로 나란히 할 수 있어요?
잠깐만. 앞으로.
두 팔 앞으로 나란히. 하늘을 향해서.
잠깐만. 야, 이거는. <laughs> 어, 잠깐만.
어, 맞아요.
어, 어.
잘했어요. 자, 밸런스 잡고 이제 두 손을 머리 위쪽으로 십일자 만들어봐요. 그리고 여기에서 팔꿈치를 접어.
어?
팔꿈치를 접어보세요. 저처럼. 팔꿈치를 접어. 음.
이렇게?
손, 팔꿈치와 손등이 바닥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그 손등 똑같이 이 손 왜 고장났죠?
어, 이렇게? 아, 이렇게.
그대로 손등으로 바닥을 쓴다는 느낌으로 크게 원을 그려요.
어, 어, 어,
그리, 그리고 다시 제자리로 앞으로 나란히까지 와볼게요.
어. 저, 조금. 이렇게, 어.
<laughs> 맞아요. 다시 내쉬면서 손을 머리 뒤로 십일자.
어.
그리고 팔꿈치 밴딩하면서 밴딩 접으세요.
아, 지금 뭐 하라고? 밴딩?
네. 그리고 어, 가슴을 활짝 열고 여기에서 크게 원 그려서 네.
어. 이렇게?
팔꿈치 밴딩한 채로 다시
야, 이거, 이거 이름이 뭐라고? 이거 지금.
앞으로 나란히까지 와볼게요.
어.
지금 회전하는 걸 너무 힘들어 하시니까 멈춰서 이번에 한번 호흡해 볼게요. <laughs> 지진 났어요? <laughs> 머리로 십일자 가져가고 팔꿈치 밴딩 스르르 여기에서 한번 호흡해 볼게요.
어.
지금 어떠세요? <laughs> 지금
야, 피티 팔 번이 더, 더 안 힘든데?
다섯 번만 호흡할게요. 몸 흔들리지 않게. <laughs> 다섯, 넷, 셋, 둘, 하나. 손 크게 원 그려서 다시 제자리로 올게요. <laughs> 여러분 여기만 지금 지진 났어요.
아니. <laughs> 아니, 모든 사람들이 요가를 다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그럼요.
어.
자, 옆으로 돌아 누워서 폼롤러 한번 빼볼게요.
이렇게 하시는 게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쉬운 동작이 있어요. 날개뼈 아래에 폼롤러를 대고 누우실 거예요. 지금은 너무 위치가 높고 날개뼈 아래쪽.
아래쪽.
네. 거기에 대신 채로 등을 대고 한번 누워볼게요. 그리고 양팔을 사이드로 넓게 열고 호흡할 거예요. 팔꿈치 살짝 bending, 몸에 힘을 빼고 호흡 진행하실 건데 여기에서 round shoulder 심하시면 머리가 바닥에서 들뜨세요. 이럴 때는 잠시 기다리세요. 제가 블럭 가지고 올게요.
아니,
고세를 못 참고 또 일어나셨네요. 자, 다시 누워볼게요. 누워보세요. 머리 뒤통수에 폼롤 블럭을 받치고 가슴을 열고 여기에서 호흡만 해도 가...
이거 그 찜질방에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찜질방에 있는 그거 아닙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만 하셔도 소흉근이 쭉 늘어나면서 round shoulder 심하셨던 분들은 어느 정도 교정 효과 얻으실 수 있어요.
소, 소 뭐, 뭐야?
소흉근.
아, 소 흉근.
소흉근.
아,
자, 다섯 번만 호흡할게요. 네. 다섯, 넷, 셋, 둘, 하나. 지금 어떠세요? 좀 시원하세요?
아니, 소, 손내 쥐나는데.
자, 그럼 이제 일어날게요. 옆쪽으로 몸을 돌려서 일어나 볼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겨드랑이를 한번 풀어볼게요. 겨드랑이 안쪽에 항상 독소가 많잖아요. 그걸 독소 풀어주실 수 있는 동작이에요.
뭐가 많아요? 독소? 아, 이것도 뭐 디톡스 요가 뭐 이런 거예요?
네, 디톡스 효과도 있죠.
아,
자, 이번에는 옆으로 누울 거예요. 우리 카메라를 보고 한번 누워볼까요?
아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요?
네, 겨드랑이 아래에 폼롤러를 대시고 누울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네, 손바닥을 짚고 여기에서 여유가 되면 머리를 팔 위로 올릴 거예요. 머리를 공중으로 치켜들지 말고 머리를 팔 위로, 어깨 위로 귀를 한번 대보세요. 잘 하고 있으신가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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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따라.
다리 일직선 하면 밸런스 잘 안 잡혀요. 무릎 살짝 bending하고 위에 있는 손으로 머리 뒤통수를 받쳐볼게요.
네.
네. 마시면서 몸을 닫을 거예요.
몸을 어떻게 사나요?
몸을 앞쪽으로 기울였다가 내쉬면서 머리 팔에서 떨어지지 않게 유지하면서 팔꿈치를 열고 시선 하늘 볼게요.
네. 어, 잠깐만.
괜찮아요, 지금?
겨드랑이가 너무 아픈데.
마시면서 다시 몸을 닫고 내쉬면서 몸 열고
아니 이게 잠깐만요.
머리 어깨 기댄 채로 여기까지만 열어도 돼요. 많이 안 열어도 돼요.
아,
다시 마시면서 천천히 닫고 힘을 한번 빼봐봐요. 힘 한번 빼고 팔꿈치 바닥과 수평될 수 있게.
저기 코끼리랑 눈 맞추는데.
코끼리요?
네.
아, 내쉬면서 가슴 열고 후 시선도 하늘 보고.
어.
아파요?
네.
독소가 많아서 아프신 거예요.
저도 알고 있어요.
제가 집에 가실 때 폼롤러 하나 구매해서 보내드릴게요. 다시 마시면서 가슴을 닫고
네. 어.
내쉬면서 열고. 제일 아픈 부분에서 멈춰서 다섯 번만 호흡할게요.
<laughs> 아니 근데 겨드랑이에 독소가 있는 걸 어떻게 알아요?
다섯, 소리 지르세요. 넷, 저는 안 아파요.
아.
셋, 둘,
네.
하나. 마시면서 천천히 몸 닫아오고 반대쪽은 집에 가서 하실게요.
네. 네.
네. 자, 이제 오른손으로 바닥 밀어내고 몸을 일으키세요. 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전신 근력 운동 플랭크를 할 건데 폼롤러랑 같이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한번 해보실래요?
먼저 보여주세요, 선생님.
폼롤러 가지고 플랭크를 같이 하실 수 있는데 발목 아래쪽으로 폼롤러를 보내고 어깨 아래 손목으로 정렬 맞추고 여기에서 네, 바닥을 밀어내서 내 날개뼈 튀어나오지 않게 복부 위로 쏙 끌어당긴 상태 유지하고 이렇게 플랭크로 가실 수 있어요.
아, 그 위에 발을 올린다고요?
이게 조금 더 쉽고 좀 더 힘든 거는 손 아래에 폼롤러를 끼시는 거예요. 자, 봐보세요. 어깨 아래 손목으로 정렬 맞추고 다리 하나하나 뒤로 보내고 여기에서 플랭크로 버티실 수 있어요.
이거 하면 이빨 깨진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래요?
네. 어떤 걸로 해볼까요?
쉬, 쉬운 걸로, 쉬운 걸로.
쉬운 거는, 아, 그러면 일단 맨몸 플랭크가 가능한지 한번 볼게요.
네, 좀 난이도 좀 낮은 걸로. 살면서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 플랭크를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네, 네.
진짜로? 자, 어깨 아래 손목으로.
왜요? 뭐 그런 사람 처음 봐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네.
아니요, 설명해 주려고. 자, 어깨 아래 손목 정렬 맞추고 다리를 하나하나 뒤로 보내요. 일직선으로 쭉 뻗고.
이렇게 아니면 이, 이 발도?
발가락. 어, 맞아, 맞아, 맞아. 등 뒤에서부터.
뭐 이거 맞는 자세인데, 이거는?
네?
이거 맞는 자세 아니에요, 이건? 중학교 때 많이 이렇게 맞았는데.
어, 맞아요. 엉덩이 위로 솟구치지 않게 골반 살짝 낮춰내고 정수리에서부터 뒤꿈치까지 사선 일직선.
네.
날개뼈 튀어나오지 않게 손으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내요. 네. 다섯 번만 호흡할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아기 자세로 갈게요.
아기 자세 뭔데요?
아기 자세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리 아까 처음에 했던 거. 엉덩이 뒤로, 손바닥만 폼롤러 위로.
이게 아기 자세예요?
네.
무슨 아기가 그렇게 있어요?
아기 자세예요.
아,
아기 자세로 심호흡 한번 할게요. 자, 네.
이, 이렇게요?
이마를 바닥에 대세요. 엉덩이를 <laughs> 더 낮춰내요.
어, 아니 이 말은
여기에서 호흡할게요. 엉덩이를 더 <laughs> 꼭 눌러내요. 어디가 아프세요? 괜찮으세요? 네. 세 번만 호흡할게요. 셋, 둘, 하나. 이제 배꼽 바라보고 롤업으로 올라오세요. 배꼽, 배꼽 바라보고 등을 둥글게 말아서.
배꼽을 어떻게 봐요?
맞아요. 그대로 올라오세요.
이렇게?
네. 아니, 손 풀르고, 손 풀르고. 정면 보실게요.
아, 아 여기요?
네.
네.
자, 이제 앉으세요.
아, 아,
오늘 어떠셨나요?
아, 얼마 주실 거예요?
탕수육 사드릴게요.
근데 이거를 요가 처음 하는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해요, 이거를? 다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처음, 네. 거짓말 아니에요. 정말 여러분 거짓말 아닙니다. 어, 요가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몸을 너무 격하게 푸시는 거는 힘들 수도 있어요. 각도를 조절하시면서 내가 어느 정도 열 수 있는지 보고 한번 테스트하신 다음 그 다음 동작을 점차적으로 늘려가시는 게 더 중요해요. 잘 아셨죠?
네. 그, 그러면은 저 말고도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처음 등록해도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어, 단체 수업에서는 단체 수업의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한 분을 위해서 다운그레이드를 해서 수업을 하진 않아요, 저는. 그래서
그러면은 저 같은 사람만 모인 반은 없어요?
그런 반은 지금은 없고 소그룹으로 하시면 반이 열리기도 합니다. 네.
그러면 제가 저 같은 사람 모아와야 되는 거예요?
네.
아.
네. 이제 집에서 매일 하실 건가요?
아니 근데 이걸 <laughs> 이걸 어떻게 집에서 매일 해, 이걸. 어, 이거 어떻게 집에서 매일 해.
집에서 매일 하지는 않는 걸로.
근데 아까 그 아기 자세는 할 수 있어요. 아기 자세.
아기 자세도 폼롤러 없이 하셔도 돼요. 엉덩이 아래 뒤꿈치를 내려놓고 엎드리신 채로 호흡하는 거예요.
이거 근데 그거 고양이 자세랑은 뭐가 달라요?
고양이 자세는 테이블 포즈에서
네.
손걸음으로 한 걸음 두 걸음 가서 겨드랑이 가슴을 바닥 쪽으로 눌러 낮춰내는 거랑 두 개는 완전히 다른 자세예요.
아, 엎드린 거밖에.
네. 자, 이제 정면을 보실게요.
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같이 인사해주세요.